저희 집 룸투어를 시작할게요. 일단 여기가 거실이고 이렇게 키패드가 있어서 엘리베이터를 누르거나 현관 보는 법, 난방도 여기서 다 조절이 가능하고 날씨까지 볼 수 있어서 좀 편리해요. 그리고 여기 관리실 전화를 쓸 수도 있는데 이걸로 해보니까 잘 안 돼서 여기 연락할 일이 있으면 관리실 전화번호를 따로 받아서 그 번호로 연락을 하고 있어요. 넘겨보면 뭐 에너지는 얼마나 쓰는지, 블루투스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근데 살다 보니까 쓰는 것만 쓰는 것 같아요. 날씨까지 볼 수 있어서 그날그날 옷 입을 때나 뭐 우산을 챙겨야 하는지 이런 것도 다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벽난로 같은 모형이 있고요. 태어날 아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양말을 전시를 해봤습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이렇게 트리도 있었는데 언제 없앨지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불은 이렇게 들어와서 저녁이 되면은 좀 더 예뻐요. 그리고 저희 결혼 스튜디오 촬영은 더 브라이트 스튜디오에서 해서 이렇게 액자를 받아서 걸어놓고 있습니다. 이거는 엽서인데 엽서 사진도 이렇게 걸어놨어요. 시계를 원래 식탁 위에 뒀었는데 여기에 둬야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기가 여자 아기라서 이렇게 컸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남편이랑 같이 전시회를 갔다가 컬러링을 해본 작품입니다. 이렇게만 크면 더 바랄 게 없겠네요. 그리고 남편이 태교를, 아빠가 하는 태교를 이렇게 쓰담 동화책 읽어주는 걸로 지나고 있어요. 5분 정도 읽어주니까 부담 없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책은 읽어주기 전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읽어줘야 되는 부분이 간략하게 두세 페이지로 있으면은 그 전에 아빠가 먼저 읽어야 될 부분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의문이 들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설명서에서는 아빠가 먼저 읽어보고 그 뒤에 이야기를 아이한테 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희 남편은 좀 이거를 좀 비효율적으로 생각하네요. 예쁜 글씨 예쁜 태교. 이것도 컬러링 북이고 이렇게 좋은 글귀와 함께 색칠을 할 수 있어서, 그리고 아가한테 해줄 수 있는 말도 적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건 제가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던 벵갈 고무나무인데 해를 잘 못 받아서 그런지 잘 못 크고 있어서 가지치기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커튼은 고민을 하다가 쉬폰 커튼만 달았어요. 집이 25평인데 그렇게 추운 집은 아니고 넓어 보이고 싶기도 해서 쉬폰으로만 달았는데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여기는 제가 작업하는 탁자인데 좀 어지럽죠? 임신 6개월 이상부터는 이 손목 보호대를 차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안 찬 것보다 안정감이 있고 좋고, 이거는 제가 17년도에 라식을 했기 때문에 안경이 필요 없지만 블루 라이트 차단이 되는 안경이라 쓰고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손목을 보호해주기 위해 마우스패드 옆에 이렇게 손목 보호대도 깔아줬고요. 제가 허리가 너무 안 좋아서 의자에는 꼭 커블이 필요합니다. 은근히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을 두고 이렇게 소파를 쓰고 있습니다. 실생활 보여드리는 거라 제대로 치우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이 소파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요. 리클라이너가 되는 제품이라서 편리해요. 임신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데 뭐 먹고 이렇게 약간 누워있으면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기대서 자면은 소화 안 될 염려 없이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양쪽 끝에만 돼서 좀 아쉬워요. 중간에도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됩니다. 여기는 이렇게 눕히면 물병이나 컵을 올려둘 수 있어서 편리하고요. 이렇게. 근데 여기는 또 컵 못 내려놔요. 안 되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매트는 제가 집에서 임산부 요가를 할 때 쓰는 매트입니다.
다이소에서 샀는데 색깔도 깔끔하고 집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우와. 오늘의 집에서 산 등인데요. 불을 켜면 약간 이런 느낌. 좀 전체적으로 포인트가 없어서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을 사고 싶었는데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식탁이에요. 저쪽에 나왔던 의자랑 같이 나왔던 제품인데 지금은 이렇게 세 개만 두고 쓰고 있어요. 쿠션은 제가 쿠팡에서 따로 샀고요. 의자랑 식탁 포함한 제품입니다. 제가 막 일부러 찍느라 막 엄청나게 치우지는 않았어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는 베이비 페어 갈 때 꼭 사야 되는 물건들 정리해놓은 제품이고, 맘스홀릭 베이비 카페 들어가니까 이렇게 정보를 나눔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애기 빨래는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물건을 준비를 해야 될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식탁 디자인 보면 애기가 태어날 거기 때문에 모서리가 둥근 제품으로 선택을 했고, 이 상판 자체가 세라믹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김치국물이나 이런 거 묻어도 잘 지워지고요. 이거는 쿠팡에서 산 컵받침인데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꽃병도 쿠팡에서 샀어요. 지금 보라색 꽃을 걸어두고 있는데 이게 은근히 이렇게 햇빛에 비치면 예쁘게 오로라 빛이 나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식탁이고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두 개가 있고 정수기, 그다음에 싱크대, 식기세척기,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대 이렇게 있습니다. 냉장고는 가전할 때 저는 삼성으로 다 맞췄어요. 그때 더현대 삼성스토어에서 미리 카페로 알아보고 갔는데 되게 유명한 지점장님이 있더라고요. 부지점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시는 대로 사서 총 견적은 1,000만 원 정도인데 그중에 페이백을 200 정도 받아서 냉장고나 여기 보시면 로봇 청소기, 그리고 에어컨, 그다음에 세탁기, 건조대 포함 워시타워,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 800만 원대 줬던 것 같아요. 저희가 따로 TV를 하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부엌 색깔이 화이트랑 저쪽에 보면 차콜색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냉장고 색깔을 정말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밑에 차콜 색깔을 하는 것보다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로 하는 거가 나을 것 같아서 코타보다는 글램으로 선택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보시면 약간 회색빛으로 보이거든요. 햇빛을 받거나 조명이 있어야 그 매장에서 보던 색이 나올 것 같아요. 저쪽에는 제가 붙여놓은 메모지들이 있고, 밑에는 냉동실, 위에는 냉장고, 얘는 전체적으로 김치냉장고인데 쌀도 보관하고 과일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세면대, 아니 싱크대입니다. 쿠쿠 얼음 정수기 쓰고 있는데 정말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간단한 설거지는 그냥 하고요. 설거지가 쌓이게 되면 여기 식기세척기에 넣고 있어요. 저는 이거를 밑에 설치를 못 해가지고 상판에 놓을 수 있는 걸로 썼는데 만족합니다. 근데 이런 큰 냄비나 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12인용을 설치해야 씻을 수 있어서 그게 좀 불편해요. 이 위에 뭐를 얹어놓으면 지저분해 보이지만 공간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사실 결혼하고 나서 부엌에서 시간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기가 있어서 잘 안 챙겨 먹을래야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 키친타올을 걸어서 이렇게 지저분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닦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게 이 조명 자체가 하얀색이라는 거. 주황색 조명이면 좀 더 따뜻한 색감을 낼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워요. 가스밸브 있고 이쪽에 애기 용품들을 둘 예정이어서 비워놨는데요. 전자레인지대가 따로 없어서 이렇게 설치했더니 꽤 유용하게 쓰고 있지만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밥을 풀 때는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정리가 안 되어 있지만 저의 영양제 칸이에요. 일단 비타민 D는 이게 1000IU인데 두 알씩, 하루에 두 알씩 먹고 있고, 임신 중기 이후부터는 칼슘도 먹고 있고요. 이거는 오메가3. 그리고 꼭 먹어야 되는 철분제. 철분제랑 칼슘제는 같이 흡수가 안 돼서 칼슘제를 먹고 2시간, 3시간 뒤에 먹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유산균, 유산균도 꼭 먹어줘야죠. 이거는 보건소에서 받은 건데 철분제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임신 끝날 때까지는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식 쓰레기 처리기가 있습니다. 너무 막 쓰는 바람에 3개월 만에 미생물이 다 축축하게 죽었어요. 그래서 현재 다 비운 상태라서 미생물을 다시 채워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미생물 처리기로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1세대는 싱크대에서 가는 거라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2세대가 건조시키는 거라 따로 이런 일회용 봉지에 담아서 버려야 되더라고요. 그게 번거로울 것 같아서 미생물 처리기는 그냥 분해가 되는 제품이라 썼는데 좀 용량을 큰 걸 할 걸 제일 작은 거를 써가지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큰 걸로 바꿀 예정입니다. 여기는 제 앞치마 걸어두는 데가 있어요. 앞치마 디자인 예쁜 게 많은데 방수되는 게 제일일 것 같아서 그냥 이 디자인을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탁실이 있죠. 워시타워에 세탁기와 건조기는 정말 너무너무 없으면 안 되는 필수템. 옛날에 어머님들은 어떻게 이거 없이 육아를 하셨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저쪽에 보시면은 세제 놓는 칸이 있어서 정리가 잘 돼요. 근데 이제 아기 태어나기 한 달 전부터는 아기 세제로 묻은 빨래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침실을 볼게요. <laughs> 침실은 별거 없습니다. 큰 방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침대 하나만 놓고 있고 여기 방바닥에 발매트를 깔아두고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물건이 많아서 좀 지저분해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남편 이불인데 남편은 열이 많아서 좀 시원한 소재의 결혼 전부터 쓰던 이불을 쓰고 있고, 저는 임신 후기 들어서 열이 많아지긴 했는데 그 전까지 추위를 많이 타는 타입이라 이렇게 이불을 따로 쓰고 있어요. 이 침대는 슬리퍼 제품인데 찾아보다가 너무 예뻐서 이 디자인이 아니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고르게 되었습니다. 상판을 120cm로 했는데 너무 긴 걸 선택했나 싶어요. 근데 뭐 이것도 살다 보니까 다 적응되더라고요. 저는 꼭 이 장판이 있어야 돼서 장판을 쓰고 있고, 처음에 이 선택을 선택할 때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애기들을 키우다 보면은 당연히 오염이 되겠죠? 애기가 될지 애기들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고민을 했지만 이때 아니면 또 언제 제가 원하는 색감의 침대를 써보겠나 싶어서 과감하게 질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온갖 잡동사니들이 놓여있어요. 여기는 보여드리기가 좀 부끄러운 존인데 이렇게 재빨래 담을 수 있는 빨래 바구니와 체중계가 있고요. 청소기도 여기서 충전을 하고 있고 이렇게 수납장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남편이 결혼 전부터 쓰던 공기청정기가 있는데 잘 쓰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 옷장이 여기 따로 있어요. 이렇게. 이 옷들은 아마 애기 낳고 좀 많이 처분을 해서 다시 살 생각입니다. 너무 지겨워요. 같은 옷이라 좀 버릴 옷들은 버리고 다시 옷을 사고 싶습니다. 계속 잠복만 입었더니 너무 지겨워요. 빨리 예쁜 옷들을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에어컨이 있고요. 또 아기 방을 보여드릴게요. 다시. 아기 방은 아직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잠깐 쓸 것들은 당근을 하고 애기 입에 들어갈 거나 아니면 직접 입는 거, 손수건 이런 거는 곧 베이비페어 가서 살 거기 때문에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before 장면이고요. 보면 정말 창고 같죠? 아기 침대는 옆동에서 무료 나눔을 하길래 받아왔고요. 그간 산모교실이나 사은품으로 받은 것들 이런 거 다 정리를 해놨어요. 젖병 같은 것도. 이거는 기저귀 가리대를 커버를 씌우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첼로를 배웠기 때문에 가져왔고, 디럭스 유모차는 정말 얼마 안 쓴다고 해서 일단 여기에 들어있고, 저 목욕 신생아 때는 못 쓸 것 같고 조금 애기가 크고 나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tiny bouncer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가전사고 받은 사은품들, 그리고 보험사에서 할인해서 주고 산 유팡 젖병 소독기, 그리고 타이니 모빌. 일단 이렇게만 준비를 크게 했는데 자세한 거는 애프터 방을 다 꾸미고 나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의 현관입니다. <laughs> 이것도 카시트인데 당근에서 미리 받아와가지고 세탁하기 전에 이렇게 두고 있어요. 다행히 현관이 그래도 좀 넓은 편이라 둬도 아무 문제가 없고, 저기서는 남편이 까먹지 말라고 전신 거울이 현관에 있기 때문에 따로 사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수납장이 있는데 <laughs> 뭐가 많네요. 이거는 내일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산전 마사지를 받는데 자가검사를 한 결과지를 보여달라고 하셔서 미리 주문을 했고, 남편이 워커를 좋아해서 이 구두 주걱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두고 쓰고 있고, 얘는 향기 좋으라고 디퓨저도 하나 놔봤습니다. 여기에 저희 쓰레기통이 있어요. 분리수거함. 그래서 이렇게 가렸을 때 용도가 잘 가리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 수납함 때문에 잘 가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의 화장실입니다. 별거 없죠. 그냥 욕조 있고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편 방이에요. 남편이 출퇴근 시간이 남들보다 달라서 남들이랑 달라가지고 늦게 오는 날은 여기서 자기도 하고, 또 여기서 <laughs> 정리가 안 돼 있네요. 감기 걸렸을 때, 서로 옮기면 안 될 때 이렇게 감기 걸리지 말라고 따로 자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불을 펴야 되는데 27주차 임산부는 이런 것도 너무 피곤하네요. 이거는 제가 결혼 전에 쓰던 수납 침대인데 지내는 시간이 다르다 보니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안 버리고 가지고 왔는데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남편 옷장이고, 이거는 남편 빨래 수납함인데 이거를 미리 조립을 했어야 되는데 못 조립해서 어떻게 빼야 되는지 몰라서 이렇게 방치만 하고 있어요. 이거는 남편이 쓰던 운동기구인데 제 남동생도 방에 이런 게 있었는데 남편이 잘 사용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치우고 아까 아기 방에 있던 남편 컴퓨터를 여기 두고 싶은데 계속 하겠다고 고집만 피우네요. 이것도 제가 결혼 전에 쓰던 책상과 아이맥입니다. 화장품이랑 영양제가 너무 많죠. <laughs> 그리고 커튼도 결혼 전에 쓰던 거예요. 저희가 결혼하면서 아기가 계획보다 빨리 생기는 바람에 결혼식을 땡겨서 하느라 가정가구 알아볼 시간이라든지 인테리어 할 시간이 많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결혼 전에 쓰던 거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어차피 애기 낳으면 돈 나갈 일도 많은데, <laughs> 그리고 막 몸이 피곤하니까 이런 게 더 이상 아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현관을 들어오면 화장실이 있고 남편 방이 있고 미래 애기 방이 있고 이렇게 부엌이 있고요. 거실, 큰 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동향이라 해가 잘 안 들어요. 해가 중요한데 서울에서는 전망 좋은 해 잘 드는 집을 찾기가 꽤 어렵더라고요. 모두 만족할 수 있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 네. 여기서 룸투어 마무리를 하기 전에 저희가 TV가 없는 대신 이게 있어요. 이게 핸드폰 거치대인데 저희가 유튜브를 많이 보기 때문에 고개가 아프지 말라고 평소에는 이렇게 식탁 옆에 이렇게 두고 사용을 합니다.